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성경 본문에 예수님께서 제자 베드로와 요한에게 유월절 식사를 준비하게 하셨습니다. 그들은 예수님께 어디에서 유월절 식사 준비하기를 원하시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 성내로 들어가면 물 한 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을 만나리니 그의 들어가는 집으로 따라 들어가라. 그리고 그에게 예수님께서 나와 내 제자들이 함께 유월절 먹을 객실이 어디 있냐고 물어보라 하셨다고 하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그가 그 물 한 동이 가지고 가는 사람이 큰 다락방을 너희들에게 보여줄 것이니 거기서 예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설교 제목은 다락방입니다. 성경에 보면 예수님을 도운 사람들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전에도 설교했지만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실 때 제자들에게 마을로 들어가서 매어 있는 나귀를 풀어오라고 말씀하십니다. 만약에 그 나귀 주인이 왜 자기 나귀를 끌고 가냐고 물으면 주가 쓰시겠다 말하라고 하셨습니다. 제자들은 그렇게 말하였더니 그 나귀 주인이 자기 나귀를 예수님 쓰시라고 그들에게 즉시 내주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오늘 함께 읽은 성경 본문에서 예수님이 예루살렘 안에 들어오셔서 이제 유월절 식사를 위해 어떤 사람이 자기 다락방을 예수님과 제자들에게 빌려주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12 제자 외에 예수님을 돕는 숨은 일꾼들의 이야기가 성경에 쓰여 있습니다. 그런 예수님을 도운 숨은 일꾼들을 이제 오늘 살펴볼 텐데, 그거 전에 먼저 유월절과 유월절 식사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유월절은 아주 오래전 이스라엘 민족이 이집트의 노예로 있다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해방된 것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노예 해방날 아니면 독립기념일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사람들은 이제 잊어버리지 않고 기억하려고 많은 노력을 합니다. 그러나 사람들의 이 기억은 오래가지 못해서 잊어버리기 쉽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렇게 잊지 않기 위해서 돌에 새겨가지고 비석을 만들어서 세웁니다. 그래도 이게 사람이 먹고 사는 것이 바빠서 자기 하는 일에 몰두하다 보니까 기념해야 할 그날을 잊어버립니다. 그래서 잊지 않기 위해서 그 특별한 날을 공휴일, 즉 그날에 아무 일도 하지 않고 쉬면서 그날이 무슨 날인지 이제 기억하려고 하게 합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쉬면서도 일 안 하고 공휴일인데 쉬면서도 그날이 무슨 날인지 잊어버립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잊지 않기 위해서 그날에 사람들과 함께 모여서 특별한 음식을 먹으면서 기억하였습니다. 다른 날과 달리 특별한 음식을 준비해 먹으면서 그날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은 유월절, 즉 하나님의 도움으로 이집트 노예에서 해방된 날을 잊지 않기 위해 그들은 양고기와 누룩 없는 빵을 먹었습니다. 성경 출애굽기에 보면 이집트 왕 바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에서 내보내라고 하는 명령을 이집트 바로 왕은 듣지 않았습니다. 그런 바로를 보고 하나님께서는 이집트에 10가지 재앙을 내리시며 이스라엘 민족을 내보내도록 모세를 통해서 계속 요구하셨습니다. 그래도 이 이집트 왕 바로가 말을 듣지 않자 하나님께서는 이집트 사람들 중에 맏아들, 첫 번째 난 아들들 모두 죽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하여 이집트 안에 살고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은 집 출입문 위하고 옆에 양의 피를 발라놓으면 그 집 안에 있는 맏아들은 죽지 않을 것이라고, 그 집을 넘어갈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넘어간다, pass over, 유월, 그런 것을 기념하는 날로 유월절이라고 불렀습니다. 사진을 보면 그들은 이렇게 양의 피를 출입문 위와 옆에 발랐습니다. 저렇게 들어가는 위하고 양 옆에 양의 피를 발랐습니다. 그래서 저렇게 바른 곳은 맏아들이 죽지 않고 저렇게 넘어간다라고 하는 그러한 것이 바로 Passover, 유월절 그런 것입니다. 그리고 그 양의 피를 바르지 않은 이집트의 왕 바로의 집부터 모든 이집트 집의 장자는 모두 다 죽었고 그 양의 피를 바른 이스라엘 집의 맏아들은 모두 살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해방된 날 유월절을 기억해라 명령하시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은 그때부터 계속 이렇게 양고기와 또한 맛없는 누룩 없는 빵을 함께 먹으면서 그날을 기념하였습니다. 자기들 대신에 죽은 양, 그리고 그 양의 고기를 먹으면서 또한 그 양의 피를 출입문 위와 옆을 발라서 죽음을 면한 그 은혜의 날을 잊지 않으려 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런 유월절 음식, 이스라엘 백성들이 잊어버리지 않으려고 하는 먹는 그 유월절 음식을 함께 먹을 준비해라 하고 베드로와 요한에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그린 최후의 만찬, 그게 바로 예수님과 제자들이 유월절 먹은 마지막 만찬의 그림. 아마 이 그림 모르시는 분 없을 거예요. 저렇게 유월절 마지막 만찬을 먹은 그 양과 떡을 먹는 그러한 그림입니다. 그렇게 유월절 식사를 먹으려면 양고기가 있어야 되고요. 그죠? 누룩 없는 빵이 있어야 하고, 또한 제자 12명과 예수님 해서 적어도 13명이 들어갈 큰 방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음식과 다락방을 예수님을 위해 준비한 사람이 있었다고 오늘 성경 본문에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성경에 이렇게 예수님을 도운 사람들이 있습니다. 성경의 어떤 여자들은 예수님과 제자들을 위해서 자기의 소유로 도왔다라고 성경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8장 1절 이하 보면 이후에 예수님께서 각 성과 촌에 두루 다니시며 하나님의 나라를 반포하시며 그 복음을 전하실새 12 제자가 함께 하였고 또한 악귀를 쫓아내심과 병고침을 받은 어떤 여자들 곧 일곱 귀신이 나간 자 막달라인이라 하는 마리아와 또 헤롯의 청지기 구사의 아내 요안나와 또 수산나와 다른 여러 여자가 함께하여 자기들의 소유로 저희를 섬기더라라고 하는 말씀이 있어요. 그들은 자기들의 소유로, 즉 자기들의 돈이나 음식으로 예수님과 제자들을 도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을 도왔던 사람의 이름이 요안나 뭐 이렇게 이름이 있는데 성경에 쓰여 있기도 하지만 이름이 무엇인지 기록되지 않은 사람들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예수님께서 이제 예수님께 자기 점심 도시락을 바친 소년의 이름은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남자만 5,000명이나 되는 많은 사람들 중에 어떤 어린 소년이 예수님 드시라고 자기 도시락 5개의 빵과 말린 물고기 2마리를 예수님께 드렸습니다. 예수님은 그 어린아이의 도시락을 혼자 다 드시지 않으시고 거기에 모인 모든 사람들이 배불리 먹고도 12광주리가 남을 정도로 기적을 베푸셨습니다. 마태복음 26장에 보면 베다니 문둥이 시몬의 집에서 식사하실 때 어떤 여자가 매우 귀한 향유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예수님의 머리에 부었습니다. 마태복음 26장 6절 이하 보면 예수님께서 베다니 문둥이 시몬의 집에 계실 때에 한 여자가 매우 귀한 향유 한 옥합을 가지고 나와서 식사하시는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제자들이 보고 분하여 가로되 무슨 의사로 이것을 허비하느뇨? 이것을 많은 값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하거늘 예수께서 아시고 저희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 여자를 괴롭게 하느냐? 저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이 여자가 내 몸에 이 향유를 부은 것은 내 장사를 위하여 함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의 행한 일도 말하여 저를 기념하리라 하시니라.
예수님의 제자들이 분하였다라고 하는 것은 그 향유가 그렇게 비싸고 귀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런 비싼 향유를 예수님의 머리에 몽땅 들이부었으니 제자들이 왜 허비하냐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그 여자를 괴롭게 말라, 저가 내게 좋은 일 하였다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그 여자가 예수님의 장사 지냄을 위하여 한 것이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여자가 행한 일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 기념될 것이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의 모든 교회에서 그 여자가 예수님을 위해 그 값비싼 향유를 부어드린 것을 지금도 기억하는 것입니다. 오늘 읽은 성경 본문에도 예수님과 12명의 제자들을 위해서 양고기 음식과 포도주 그리고 다락방을 빌려드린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누군지 이름이 나오진 않았지만 성경 여러 곳을 살펴보니까 신학자들은 그 사람이 마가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인 것 같다라고 합니다. 그들은 마가복음을 쓴 마가, 다른 이름은 요한의 이름인데 어쨌든 이 사람 마가의 어머니 마리아의 다락방이라고 주장을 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과 12명의 제자들이 모일 정도라면 이게 꽤 큰 다락방이어야 하고요. 또한 예수님과도 잘 알고 나중에 예수님의 제자들과도 아주 가까운 사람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당시에는 교회가 없었으니까 그 집은 교회같이 여러 명이 함께 모일 정도의 큰 다락방이어야 합니다. 그런 다락방이 사도행전에 나와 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신 후에 제자들이 함께 모여 기도하던 곳이 다락방이었습니다. 사도행전 1장 12절에 보면 이제 예수님이 하늘로 승천하신 후에 올라가신 후에 제자들이 감람원이라 하는 산으로부터 Mount of Olive, 감람원이라 하는 산으로부터 예루살렘에 돌아오니 이 산은 예루살렘에서 가까워 안식일에 가기 알맞은 길이라. 들어가 저희 유하는 다락에, 여기 나와요. 다락에 올라가니 베드로, 요한, 야고보, 안드레와 빌립, 도마와 바돌로매, 마태와 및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셀롯인 시몬, 야고보의 아들 유다가 다 거기 있어. 여자들과 예수의 모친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로, 이게 벌써 예수님의 제자들하고 여자들, 예수의 모친 마리아, 예수의 동생들 더불어서 마음을 같이하여 전혀 기도에 힘쓰니라 하는 말이 나와요. 적어도 제가 세보니까 이게 한 열대 명 아니면 20명 뭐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공동번역으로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성 안에 들어온 사도들은 자기네가 묵고 있던 거기서 살았다는 거예요. 2층 방으로 올라갔는데, 영어로는 upper room이라고 했어요. Upper room, 2층 방. 2층 방으로 올라갔는데 그 일행은 누구냐? 베드로, 요한, 야고보, 안드레아, 빌립보, 도마, 바르톨로메오, 마테오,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혁명당원 시몬, 야고보의 아들 유다들이었다. 12명의 사도들이 머물 정도의 큰 2층 방, The Upper Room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함께 머물었던 곳, 함께 잠자던 곳, 함께 지낼 수 있는 곳, 그리고 교인들, 다른 사람들이 함께 모여 기도할 수 있는 넓은 방이어야 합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에 보면 옥에 갇힌 베드로가 천사의 도움으로 감옥에서 빠져나와가지고 제일 먼저 간 곳이 바로 베드로가 머물던 마가의 어머니 마리아 집이었습니다. 사도행전 12장 5절에 보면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빌더라. 헤롯이 잡아내려고 하는 그 전날 밤에 베드로가 두 군사 틈에서 두 쇠사슬에 매여 누워 자는데 파수꾼들이 문 밖에서 옥을 지키더니 홀연히 갑자기 주의 사자가 곁에 서매 옥중에 광채가 조요하며 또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 깨워 가로되 급히 일어나라 하니 쇠사슬이 그 손에서 벗어지더라. 천사가 가로되 띠를 띠고 신을 들매라 하거늘 신발 신으라 이거예요. 나가자 이거. 베드로가 그대로 하니 천사가 또 가로되 겉옷을 입고 따라오라 한데 베드로가 나와서 따라갈새 천사의 하는 것이 참인 줄 알지 못하고 환상을 보는가 하니라. 이에 첫째와 둘째 파수를 지나 성으로 통한 쇠문에 이르니 문이 절로 열리는지라. 나와서 한 거리를 지나매 천사가 곧 떠나더라. 이에 베드로가 정신이 나서 가로되 내가 이제야 참으로 주께서 그의 천사를 보내어 나를 헤롯의 손과 유대 백성의 모든 기대에서 벗어나게 하신 줄 알겠노라 하여 깨닫고 마가라 하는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 집에 가니 여러 사람이 모여 기도하더라. 여기에 나옵니다. 베드로가 천사를 따라서 감옥에서 빠져나와서 간 곳이 바로 마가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도들이 머물던 큰 방, 사도들이 12사도들 거기 방 머물던 큰 방, 그리고 교인들이 함께 모여 베드로를 위해 기도하던 2층 방인 다락방이 바로 마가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유월절 식사를 하신 그 2층 방이 바로 마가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신학자들은 그곳이 바로 예수님의 제자들이 함께 모여 기도하다가 오순절 성령님이 강림하신 곳이었다라고 추측을 합니다. 사도행전 2장 1절부터 다 아는 말씀이죠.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저희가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갑자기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저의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것이 저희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임하여 있더니 저희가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방언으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성령 강림한 곳, 오순절 성령 강림한 곳도 바로 그 다락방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떤 신학자들은 또 바로 그곳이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곳이라고 주장을 하기도 합니다. 요한복음 20장 19절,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 지금으로 따지면 주일날 저녁 때예요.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그 모인 곳에 문들을 다 잠가놔서 닫았더니 갑자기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들어오셔서 가운데 서서 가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처형되신 후 자기들도 잡혀 죽을까 봐 제자들이 두려워해서 문 다 걸어 닫고 숨어있던 곳에 갑자기 부활하신 예수님 나타나신 곳이 바로 마가의 어머니 다락방이라고 주장을 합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제자들의 유월절 식사를 위해 빌려드린 곳, 자기 집의 다락방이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타나신 곳이었고, 또한 예수님 승천하신 후에 제자들이 함께 모여 살면서 기도할 때 오순절 성령님이 강림하신 바로 그곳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베드로가 옥에서 나온 후에 제일 먼저 찾아간 곳이 바로 그가 잡히기 전에 머물렀던 마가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이었습니다. 예수님 계시던 그때에도, 예수님 살아계시던 그때에도 그곳에 모였고, 그리고 부활하신 후에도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곳도 바로 그곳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셨을 때에도 함께 교인들과 제자들이 모이던 곳이 바로 그 다락방이었습니다. 지금도 그 다락방이 있다고? 사진을 한번 보겠는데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세요. 저도 인터넷에서 한번 찾아봤는데 이렇게 생겼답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2층 집이 여기가 다락방이에요. Upper room이에요. 그래서 들어가 보면 저렇게 사람들이 저 정도 많이 들어간다는 거예요. 여기서 바로 오순절 예수님이 함께 유월절 먹었던 바로 그 다락방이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제가 볼 때 우리가 생각하는 작은 뭐 우리 어렸을 때 부엌 위에 있는 뭐 다락방 이런 게 아니라 큰 집의 2층 큰 방입니다. Upper room, the upstairs room, 큰 2층 큰 방이에요.
그렇게 자기들의 소유로 예수님을 섬기는 사람들이 예수님 살아계셨을 때나 예수님 하늘로 올라가셨을 때나 변함없이 예수님의 사역에 이렇게 도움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지금도 교회에서 예수님을 섬기고 있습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예수님 섬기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에 또한 그때나 지금이나 예수님 배신하는 가룟 유다 같은 사람들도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사역을 돕는 마가의 어머니 마리아 같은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자기의 소유로 예수님과 제자들을 돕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그때 마가의 다락방이 지금의 교회이고요. 그때 예수님을 도운 사람들이 지금도 교회에서 그런 사람들이 봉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에서 봉사하실 때 꼭 기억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제일 먼저 교회 다니면서 무언가 예수님을 위해, 지금의 교회를 위해 봉사할 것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위해 섬길 일들, 또한 지금의 우리 교회를 위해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일들을 스스로 찾으시기 바랍니다. 예를 들면 교회 그리고 친교실 청소하는 일입니다. 청소하는 일도 이게 주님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봉사하는 일이에요. 그리고 성전 제단에 드릴 꽃과 화분을 준비하는 일입니다. 여러분의 가정의 특별한 날 기념해서 주일 예배 때 제단 위 꽃, 화분 준비해서 드리시기 바랍니다. 나 오늘 특별한 날 있어. 우리 집에 가정에 특별한 날 꽃 사서 앞에다 두세요. 교인들과 함께 나누어 먹을 음식 준비하는 일입니다. 함께 앉아 먹을 테이블, 의자 친교실에 차려놓고 또 다 먹고 나서 음식 담은 그릇들, 테이블들 닦고 의자들 치우는 그러한 일들입니다. 바쁜 척하면서 다른 사람들이 그런 지저분한 일 다 끝내길 기다리지 마세요. 못 본 척하지 마세요. 누가 시켜서 하라고 하지 않아도 찾아서 스스로 찾아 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상에서 바닥으로 떨어졌어요. 음식들 치워주세요. 또한 쓰레기 버리고 또한 그릇들 설거지하는 일들입니다. 교회 주위에서 쓰레기 보면 줍고 어디 망가진 것 발견하면 수리하는 일입니다. 풀이 길게 자라면 교회에 풀 깎고요. 나뭇가지가 폭풍에 부러지면 나뭇가지들 치우는 일입니다. 자기가 무슨 일을 교회에서 할 수 있는지 고민하시고 깊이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실 수 있는 일들을 교회에서 찾아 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경에는 교회에서 아무 일도 안 하는 사람 먹지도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3장 6절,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명하노니 규모 없이 행하고 우리에게 받은 유전대로 행하지 아니하는 모든 형제에게서 떠나라. 어떻게 우리를 본받아야 할 것을 너희가 스스로 아나니 우리가 너희 가운데 규모 없이 행하지 아니하며 누구에게서든지 양식을 값없이 먹지 않고 오직 수고하고 애써 주야로 일함은 너희 아무에게도 누를 끼치지 아니하려 함이니 우리에게 권리가 없는 것이 아니요 오직 스스로 너희에게 본을 주어 우리를 본받게 하려 함이니라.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도 너희에게 명하기를 누구든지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게 하라 하였더니 우리가 들은즉 너희 가운데 규모 없이 행하여 도무지 일하지 아니하고 일만 만드는 자들이 있다 하니 이런 자들에게 우리가 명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권하기를 종용이 일하여 자기 양식을 먹으라 하노라. 교회에서 아무 일도 안 하고 그냥 먹기만 좋아하는 사람들에게 성경은 이렇게 경고하시는 것입니다. 교회에서 제일 악한 사람들이 일도 안 하면서 교회에서 문제 일으키고 교인들과 싸우는 사람들입니다. 교회에서 여러분이 해야 할 일들 찾으시기 바랍니다. 교회에서 봉사하실 때 여러분의 달란트, 여러분의 재능에 따라 일하시기 바랍니다. 그 일을 하면 즐겁고 또한 여러분이 제일 잘하는 일을 교회에서 찾아 하시기 바랍니다. 찬양에 재능이 있거나 또한 나는 찬양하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그 찬양의 일을 하시기 바랍니다. 아이들 가르치고 또한 아이들 돌보는 거 좋아하시면 그 일을 찾아 하시기 바랍니다. 근데 다른 사람들이 그 일을 다 맡아서 하고 있고, 아유 나는 교회에서 무엇을 해야 하는지 모르시겠거든 담임 목사에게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목사님, 제가 교회에서 무엇을 하면 좋을까요? 제게 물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아우, 할 일 되게 많아요. 그러면 내가 그분하고 의논을 하겠죠. 당신은 무엇을 하는 걸 원하시고 뭐 하는 걸 재밌어하고 좋아하십니까? 서로 의논해서 교회 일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 부탁드리고 싶은 것이 있는데 그 일 하다가 시험에 들지 마시기 바랍니다. 마귀는 여러분이 교회에서 주님을 위해 일하다가 시험 드는 것을 제일 좋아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지 교회에서 봉사하는 사람들을 시험 들어서 그 일 더 이상 못하게 마귀는 그의 최선을 다합니다. 하다가 중단하지 말고 끝까지 자기가 맡은 교회 일을 하시기 바랍니다.
야고보서 1장 12절에 이런 말씀이 있지요. 시험을 참는 자는 참 복이 있도다. 이것에 옳다 인정하심을 받은 후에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임이니라. 성경은 우리들에게 교회에서 일 맡았냐? 충성하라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하셨어요. 충성하려면 끝까지 충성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성경은 그것을 뭐라면 죽도록 충성하라 말씀하십니다. 네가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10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요약하면서 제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성경에 예수님을 도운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자기 소유로 예수님과 제자들을 섬겼습니다. 그 중에 오늘 자기 다락방을 예수님과 제자들을 위해 사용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 다락방은 그냥 다락방이 아니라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타나셨고 또한 성령님이 강림한 곳이 되었습니다. 예수님과 제자들 그리고 교인들을 위해 쓰여졌습니다. 우리는 지금 교회를 섬기며 예수님을 섬깁니다. 교회에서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을 찾아 봉사하고 섬기시기 바랍니다. 저는 우리 교인들 모두 그때 예수님을 섬기는 사람들처럼 교회에서 죽도록 충성하시는 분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